돌덩이TV 클래스.
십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알람 체크 밸브가 설치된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비화재 시에도 수시로 오보가 울릴 경우 그 원인을 찾기 위하여 점검하여야 할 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단, 알람 체크 밸브에는 retarding chamber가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본다. 아, 정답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답, retarding chamber 상단 압력 스위치 확인. 두 번째, retarding chamber 하단의 orifice 확인. 세 번째, retarding chamber 상단 압력 스위치 배선의 확인입니다. 어, 이 연상에서 글을 쓰시기에는 좀 어려운 점이 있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일단 retarding chamber의 구조를 먼저 이렇게 그림으로 보실 수 있고요. orifice가 있고 위에 압력 스위치 연결부가 있고요. 어, 물이 유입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경보 장치의 구성, 이 그림을 보시면 retarding chamber가 어디 있는지 좀 알 수 있는데요. retarding chamber가 여기 자동 경보 장치의 좌측편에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어, 정답부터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etarding chamber 상단 압력 스위치 확인. Retarding chamber를 기준으로 위에 보시면 압력 스위치가 있죠. 이렇게 구조와 위치를 아는 것도 굉장히 시험에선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 압력 스위치를 확인하고요. 어, 두 번째, retarding chamber 하단의 orifice 확인. 하단에 보시면 여기 또 orifice가 있죠. Orifice, orifice는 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retarding chamber 상단 압력 스위치 배선의 확인. 이 retarding chamber에서 압력 스위치까지는 전원 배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 배선이 끊어져 있는지, 어, 연결되어 있는지 제대로 확인하면 되고요. 어, 이 retarding, retarding chamber의 어떤 기능이나 설명에 대해서, 어, 간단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수로 인한 습식 유수 검지 장치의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그리고 역할은 습식 유수 검지 장치의 오작동을 방지하고요. 안전장치의 기능, 그리고 배관 및 압력 스위치의 소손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인데요. 어, 수격현상 등으로 인, 인한 순간압력으로 유입된 물은 orifice를 통해 자동으로 배수시키고요. 어, 쉽게 얘기하면 이게 유입구 보이시죠? 유입구에서 세-, 들어온 물이, 수격작용으로 들어온 물이 이 orifice를 통해 바로 나가게 됩니다. 뭐 여기, 어, 자동경보장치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격작용으로 들어온 물이 자동으로 배수가 되고요. 소량의 물이. 그리고, 어, 오작동으로 인한 압력스위치 작동을 방지하고 화재 시 clapper가 개방되어 유입된 물은 챔버 내 가압수가 충만하여 상부에 설치된 압력 스위치를 작동시킨다. 실제로 화재가 발생됐을 때는 이렇게 물이 흘러가겠죠. 위쪽으로 물이 흘러갈 겁니다. 이때, 이때는 물이 유입돼서 이 챔버 내에 물이 가압이 돼서요, 압력 스위치를 작동시키는 원리입니다. 음, 이런 원리와 그림을 알고 계시면 좀 더 답을 쓰실 때, 어, 쉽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수화펌프 가압송수장치의 운전 방법 중, 운전 방법 중 체절 운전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하시오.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펌프의 성능 시험을 목적으로 펌프 토출축의 개폐 밸브를 닫은 상태에서 펌프를 운전하는 것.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펌프의 성능 시험을 목적으로 펌프 토출축의 개폐 밸브를 닫은 상태에서 펌프를 운전하는 것을 어, 체절 운전이라고 합니다. 어, 이 문제에서는 체절 운전만 나왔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체절 운전, 체절 양정, 체절 압력이 무엇인지 단답형으로 별도로 물어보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으로 그냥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체절 운전은 설명을 드렸으니까 따로 설명을 안 드리고요. 체절 양정, 체절 양정은 펌프 토출축의 개폐 밸브를 닫은 상태에서의 양정을 말하며 체절 양정은 정격 양정의 백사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체절 압력은 정격 토출 압력의 백사십 퍼센트 이하, 정격 토출 압력 곱하기 일 점 사 배 이하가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분말 소화 설비에 설치하는 정압작동장치의 기능과 압력 스위치 방식에 대하여 작성하시오. 정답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압작동장치의 기능, 분말 소화약제 저장용기의 내부 압력이 설정 압력으로 되었을 때 주 밸브를 개방시켜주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압력 스위치 방식은 가압용 가스가 저장용기 내에 가압되어 압력 스위치가 동작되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되어 주 밸브를 개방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림으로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압용 가스가 저장용기 내에 가압되어 압력 스위치가 동작되면, 여기 보시면 압력 스위치가 보이시죠? 압력 스위치가 동작되면 이 솔레노이드 밸브 접점이 붙어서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하게 되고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하게 되면 이 메인 밸브를 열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약제 저장 탱크의 분말 소화 약제가 이 메인 밸브를 통해서 불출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반응시간 지수 Response Time Index를 식으로 설명하시오. 정답 보겠습니다. 알티아이 반응시간 지수 Response Time Index는 기류의 온도, 속도 및 작동시간에 대하여 스프링클러 헤드의 반응을 예상한 지수를 말합니다. 관계식을 설명드리면 관계식 알티아이는 타우, 그리스 문자입니다. 곱하기 루트 U를 곱한 것입니다. 그리고 타우는 엠씨 나누기 에이치에이입니다. 어, 여기서 각 문자가 의미하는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우는 시간지수, 시정수를 의미하고요. U는 상승 기류 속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알티아이는 타우와 어, 루트 U에 비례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여기 타우는 엠씨, 열 감지부의 질량, 열 감지부의 비열과 비례하고 H, 대류열 전달계수, 열 감지부의 표면적과는 반비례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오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제연 설비의 설치 장소에 대한 제연구역의 설치 기준에 대하여 쓰시오.
정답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에프에스씨 오공일 화재안전기준 오공일 제사 조 일 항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 제연설비의 설치 장소는 다음 각 호에 따른 제연구역으로 구획하여야 한다. 어, 시설관리사 설계, 관리사 점검, 어, 관리사 점검 같은 경우는 십구 년도 작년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니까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어, 쓰리 포 암기법 첫 번째부터, 첫 번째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제연구역의 면적은 천 미터 제곱 이내로 할 것. 하재 면천, 하재 면천. 어, 두 번째, 거실과 통로는 상호 제연 구획할 것. 겉통상재, 겉통상재. 세 번째, 통로상의 제연구역은 보행 중심선의 길이가 육십 미터를 초과하지 아니할 것. 통로 제연, 보행길 육, 통로 제연, 보행길 육. 네 번째, 하나의 제연구역은 직경 육십 미터 원내에 들어갈 수 있을 것. 하재 육 원, 하재 육 원. 다섯 번째, 하나의 제연구역은 두 개 이상 층에 미치지 아니하도록 할 것. 다만 층의 구분의 불분명한 부분은 그 부분을 다른 부분과 별도로 제연 구획하여야 한다. 하재 이 층, 다만 구불별제. 하재 이 층, 다만 구불별제. 어, 제가 이제 이 다만이란 이 단어를 빨간색으로 해놨는데요. 항상 다만이라는 글자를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삼, 사 암기법, 쓰리, 포 암기법 옆에 하천 상륙 이 층 이렇게 해놨는데요. 제가 설명드린 쓰리, 포 암기법은 횡, 횡으로 하는 암기법이고요. 이렇게 이제 하천 상륙 이 층 같은 경우는 보시면 하, 층, 하천이죠. 상, 육. 여기도 육이죠. 이, 층 같은 경우는 이제 종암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횡암기법과 종암기법을 같이 서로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쓰실 때 연상이 되시기 쉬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 방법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소방설비 배관 방식 중 토너먼트 배관 방식을 일반적으로 적용하기 유리한 소화설비의 종류를 네 가지 쓰시오. 어, 단답형이기 때문에 어, 설명 바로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그리고 두 번째 할로겐 화합물 소화설비, 세 번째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 네 번째 분말 소화설비, 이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좀 더, 어, 토너먼트 배관 방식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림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 토너먼트 배관 방식이고요. 어, 토너먼트 배관 방식은 소화약제 방출 시 배관 내에 마찰 손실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방식이고요. 각 분사헤드까지의 배관 경로가 대칭적입니다. 그리고 마찰 손실이 크기 때문에 수계 소화 설비에는 사용이 금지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물이 이쪽으로 온다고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동일하게 분산되는, 대칭으로 분산되는 방식입니다.
어, 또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요 물이 오는 중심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요. 똑같이 똑같은 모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이랑 이쪽이랑 똑같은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음, 그림, 그림으로 좀 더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고압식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배관의 설치 기준이다. 괄호 안을 채우시오. 사 점짜리 문제입니다. 강관을 사용하는 경우에 배관은 동그라미 일 번 중 동그라미 이 번의 이상의 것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진 것으로 동그라미 삼 번 등으로 동그라미 사 번 된 것을 사용할 것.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는 압력 배관용 탄소강관이고요. 두 번째 동그라미는 스케줄 팔십, 세 번째 동그라미는 아연도금, 네 번째는 방식 처리가 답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읽고, 어, 십칠 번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관을 사용하는 경우의 배관은 압력 배관용 탄소강관 중 스케줄 팔십 이상의 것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진 것으로 아연도금 등으로 방식 처리된 것을 사용할 것이 정답입니다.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배관 설치 기준에 대하여 쓰시오. 설치 기준 관련 문제인데요. 어, 화재 안전 기준 내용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어, 엔에프에스씨 백육 제팔 조 배관 등에 관한 설치 기준이고요. 동그라미 두 개입니다. 이 부분은 중요도인데요. 어, 두 개 이상부터는 시설관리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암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관리사, 시설관리사, 설계 및 시공의 이 회 때 나왔던 기출문제입니다. 어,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배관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 어, 스토리 암기법은 전체적으로 읽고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전 강압하라 방이사, 동의동합 고일육오, 저삼치 견사, 고개 선택 이부오이, 일부오사 저리 배관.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일 번부터, 어, 일 호부터 읽겠습니다. 배관은 전용으로 할 것. 어, 이 호는요. 강관을 사용하는 경우의 배관은 압력 배관용 탄소강관 케이에스디 삼오육이 중 스케줄 팔십, 저압식은 스케줄 사십 이상의 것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를 가진 것으로 아연도금 등으로 방식 처리된 것을 사용할 것. 어, 이 번 같은 경우, 이 호 같은 경우는요. 동그라미 제가 치고 있죠. 이 호 같은 경우는 십칠 번에 나왔던 문제, 십칠 번에 나왔던 문제에 아, 동일한 내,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문제를 십칠 번, 십팔 번 문제를 풀 때는 이 이 호 같은 경우는 반드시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삼 호 보겠습니다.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의 배관은 이음이 없는 동 및 동합금관 케이에스디 오삼공일로서 고압식은 십육 점 오 메가파스칼 이상, 저압식은 삼 점 칠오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것을 사용할 것. 어, 고압식의 경우 개폐밸브 또는 선택밸브의 이 차측 배관 부속은 호칭 압력 이 메가파스칼 이상의 것을 사용하여야 하며 일 차층 배관 부속은 호칭 압력 사 메가파스칼 이상의 것을 사용하여야 하고 저압식의 경우에는 이 메가파스칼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배관 부속을 사용할 것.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 번 읽으시면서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스토리 암기법이라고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암기, 스토리 암기법이라는 걸 가져왔는데요. 이 스토리 암기법은 기존에 어떤 교재를 내신 분이 사용하는 암기법입니다. 잘 되, 내용이 잘 되어 있어서 제가, 어, 발췌를 해서 가져왔고요. 어, 보시면 뭐 파란 글자, 제가 여기 파란 글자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파란 글자 기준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스토리가 읽다 보면 어떤 내용의 스토리를 보는 것 같이 내용을 쓰신 내용으로 이렇게 한 암기 방법입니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지만, 어, 읽다 보면 뭔가 이렇게 연상이 돼서, 어, 주저리 주저리 나올 수 있게 한 연상 방법이니까요. 이 방법도, 어, 가끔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일단 처음에 스토리 암기법의 전 보시면, 어, 일 호에 있는 배관은 전용으로 할 거의 전이죠. 그 다음에 강, 어, 강압 팔아 방이사는 여기 강압, 여기 팔, 스케줄 팔십일 대 팔, 아연도금 할 때 아, 방식 처리된 방, 그 다음에 이십 밀리미터 할 때 이, 스케줄 사십 할 때 사, 이런 식으로 파란 글자 위주로, 어, 어떻게 보면 스토리 암기를, 암기를 만드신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삼 호 같은 경우는 동, 이, 동, 합, 고, 일육오, 고일육오, 일, 십육 점 오를 일육오라고 여기 보시면 일육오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저 삼칠오, 저, 저 삼칠오를 저 삼칠라고 표현했고, 약간 내용은 좀 다르긴 하지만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쓸 수 있게 한 암기법이니까요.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사 호 보면 고, 개, 선택, 이, 부, 호, 이, 그 다음에 일, 부, 호, 사, 마지막으로 저, 이, 배관, 이렇게 이런 내용으로 파란 글자로 된 부분을 스토리 암기법으로 만든 겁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설명드린 거니까요. 어, 시설관리사까지 공부, 공부하시는 부분, 아, 분들은 설치 기준 문제 같은 경우에는 화재 안전 기준을 문제가 나올 때마다, 어, 전체적으로 암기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포소화 설비의 포소화 약제의 혼합장치 방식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line proportional 방식, 두 번째, pressure proportional 방식, 세 번째, pump proportional 방식, 네 번째, pressure side proportional 방식이 있습니다. 이런 단답형 문제를 글자로만 암기하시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ine proportioner 방식은 관로 혼합 방식이라고도 하고요. 펌프와 발포기 중간에 설치되어 있는 벤추리관의 작용으로 포소화 약제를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약제 탱크에서 약제를 보내고요. 이 가압수는 앞에 펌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펌프에서 가압수를 보내고 이 혼합기에서 혼합한 다음에 포를 방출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이 여기서 보시면 이 벤추리관의 작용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벤추리 작용에 대해서는 강의 끝에서, 금일 강의 끝에서 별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pressure proportioner 방식입니다. Pressure proportioner 방식은 압입식과 압송식이 있고요. 펌프와 발포기 중간에서 벤추리관의 작용과 펌프 가압수의 포소화 약제 탱크의 가압으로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이 내용들도 어, 별도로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니까요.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펌프 proportioner 방식입니다. 펌프 proportioner 방식은 펌프 혼합 방식이라고도 하고요. 펌프 토출관과 흡입관 사이에 흡입기의 펌프에서 토출된 물의 일부를 보내고 포소화 약제를 농도 조절 밸브를 통해 펌프 흡입측으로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여기 보시면 펌프 토출측에서 물의 일부를 흘려보내고요. 바이패스관으로 이 약제 탱크에서 농도 조절 밸브를 통과해서 혼합기에서 혼합을 한 다음에 펌프 일 차 측으로 보내서 포를 방출하는 방식입니다. 어, 단독형으로 문제 나올 때는 펌프 proportioner 방식의 그림과 어, 그리고 내용을 쓰라고 하는 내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별도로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pressure side proportioner 방식입니다. 펌프 토출 측에 압입기를 설치, 압입용 펌프로 포소화 약제를 압입시켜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여기 보시면 약제 탱크에서 약제를 보내고요. 압입용 펌프에서 농도 조절 밸브를 통해 혼합기로 보내면 이 가압수와 혼합기에서 가압수와 약제가 혼합이 돼서 포를 방출시키는 방식입니다. 어, 뭐 텍스트로 답만 외웠을 때보다는 조금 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벤추리관의 작용에 대해서, 벤추리 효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벤추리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관의 단면 축소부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여기 보시면 유속이 일 지점보다 증가되어 일 지점은 여기입니다. 관로가 넓은 곳이죠. 넓은 곳에서 이 지점, 이 좁은 곳으로 이렇게 됐을 때 속도 수두가 커지고요. 이 속도 수두가 상대적으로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압력 수두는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브이 투 밑에 요 모세관 있지 않습니까? 이 모세관이 압력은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베르누이 방정식을 정의를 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제가 별도의 강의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벤추리 효과에 대해서는 별도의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단면 축소부에 다른 유체가 흐르는 관 삼, 요 삼 관입니다. 요 관.
그림과 같이 연결하면 압력차로 인해서 삼 지점으로부터 다른 유체가 이 지점으로 빨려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삼, 이 첫 부분의 압력이 이 두 번째 압력, 이 이 번의 속도 수도 밑에 있는 이 압력, 이 압력보다 이쪽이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모세관에 있는 유체가 이렇게 이 지점으로 이렇게 흐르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현상을 벤추리 효과라고 합니다. 이런 문제는 기술사 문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별도 기술사 강의를 통해서 제가 별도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물분무 소화설비의 배수설비의 설치 기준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기준을 쓰시오. 삼 점짜리 문제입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의 높이 동그라미 일 번 이상의 경계턱으로 배수구를 설치할 것. 두 번째, 배수구에는 새어나온 기름을 모아 소화할 수 있도록 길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 번 이하마다 집수관, 소화피트 등 기름 분리 장치를 설치할 것. 세 번째, 차량이 주차하는 바닥은 배수구를 향하여 동그라미 삼 번 이상의 기울기를 유지할 것. 바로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의 높이 십 센티미터 이상의 경계턱으로 배수구를 설치할 것. 두 번째 정답 보겠습니다. 배수구에는 새어나온 기름을 모아 소화할 수 있도록 길이 사십 미터 이하마다 집수관, 소화피트 등 기름 분리 장치를 설치할 것. 세 번째 정답 보겠습니다. 차량이 주차하는 바닥은 배수구를 향하여 백분의 이 이상의 기울기를 유지할 것이 정답입니다. 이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물분무 소화설비를 설치하는 차고 또는 주차장 배수설비 설치 기준입니다. 화재안전기준 백사, 백사고요. 제십일 조 배수설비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물분무 소화설비를 설치하는 차고 또는 주차장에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배수설비를 하여야 한다. 어, 관리, 관리 시설관리사 설계 및 시공 십일 년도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이게 보면 별표 하나가 보이시죠? 어, 별표 다섯 개부터 하나까지가 있는데요. 다섯 개는 부터 세 개까지는 거의 무조건 외워주셔야 된다고 보고요. 시설관리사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어, 하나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그 암기 범위를 넓혀야 되시는 분들은 하나까지 쓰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기 방법은 스토리 암기법인데요. 어, 기존에 나와 있는 암기법이 좋은 것 같아서, 어, 인용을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일단 읽도록 하겠습니다. 차주작정 십경배설 백이름 사십집 소화 차주밥에 백이기유 배가채수 백크기. 어, 첫 번째 설치 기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치 기준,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에 높이 십 센티미터 이상의 경계턱으로 배수구를 설치할 것. 암기 방법은요. 차, 주, 장, 적, 십, 경, 배, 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설치 기준입니다. 배수구에는 새어나온 기름을 모아 소화할 수 있도록 길이 사십 미터 이하마다 집수관, 소화피트 등 기름 분리 장치를 설치할 것. 암기 방법은요. 배, 기름, 사십, 집, 소화 이런 식으로 암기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차량이 주차하는 바닥은 배수구를 향하여 백분의 이 이상의 기울기를 유지할 것. 암기 방법은요. 차, 주, 바, 배, 어, 백이 기유, 백이 기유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마지막 설치 기준 보겠습니다. 배수 설비는 가압송수 장치의 최대 송수 능력의 수량을 유효하게 배수할 수 있는 크기 및 기울기로 할 것. 암기 방법은요. 배, 가, 최, 수, 배, 크기 어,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글자로만 암기하실 때 좀 애로사항이 있어서요. 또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부터 보시면 차량이 주차하는 장소에 적당한 곳에 높이 십 센티미터 이상의 경계턱으로 배수구를 설치할 것. 여기 보시면, 어, 회사나 이런 데 출근하시는 분들 보시면 차량을 어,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이렇게 끝에 가보시면 높이 십 센티미터 이상의 경계턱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유체가 흐를 수 있도록 배수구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배수구에는 새어나온 기름을 모아 소화할 수 있도록 길이 사십 미터 이하마다 집수관, 소화피트 등 기름 분리 장치를 설치할 것. 여기 보시면 끝에 사십 미터 보시면 길이 사십 미터 이하마다 집수관 및 소화피트, 어, 보실 수 있고요. 어, 실제 뭐 건물이나 이런 데 가셔서도 지하 주차장이 있는 큰 건물에 가보시면 집수관이나 소화피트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이 주차하는 바닥에, 바닥은 배수구를 향하여 백분의 이 이상의 기울기를 유지할 것. 어, 여기 보시면 기울기가 이렇게 세모 보이시죠? 백분의 이 이상의 기울기를 유지해서, 어, 물 같은 게 있을 때도 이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보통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시-, 눈으로는 잘 구분이 안 되긴 하는데요. 실제로 가서 보시면요. 일단 이렇게 턱이 있어서 유체가 흐를 수 있도록 한다라는 거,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배수 설비는 가압송수 장치의 최대 송수 능력의 유-, 수량을 유효하게 배수, 배수할 수 있는 크기 및 기울기로 할 것입니다. 어, 제가 강의하는 방식이 솔직히 산업기사나 기사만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조금, 어, 왜 이것까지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 강의는 소방시설 관리사까지 하시는 분들이나 기술사까지 하시는 분들에게 좀 맞춰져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좀, 어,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오늘도 강의 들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